성도 여러분, 우리나라 역사나 세계사를 볼 때 큰 일을 이룬 위대한 인물들 주변에는 반드시 그 인물을 뒷받침하고 예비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만세전에 예비하신 인간 구원의 섭리를 완성하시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셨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범죄한 후 에덴 동산으로 쫓겨나 이 땅에서 인간 경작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때부터 구세주, 곧 메시아를 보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곧 때가 되면 여자의 후손이 나타나 원수마귀의 진을 파하고 인류를 구원할 것이라 말씀하셨지요. 여자의 후손이란 바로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 이스라엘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먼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이루셔야 했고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실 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계보에 오를 합당한 인물을 선택하셨는데 바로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인 다윗이었습니다. 양을 치던 소년 다윗을 불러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하 7장 16절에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위에 영원히 견고하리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러한 약속대로 원수 마귀를 이기고 마귀의 권세 아래 있던 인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이루실 메시아가 오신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예비하는 자 없이 홀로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사람들을 각 분야에 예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합당한 그릇으로 예비하셨는지 살펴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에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약 2000년 전 어느 날 밤 온 세상은 고요히 잠들고 별빛만 반짝이던 베들레헴 들녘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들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들 앞에 주의 사자가 나타나 주의 영광으로 두루 비추더니 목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부터 12절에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홀연히 허다한 천군과 천사들이 나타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더니 하늘로 올라갔지요. 한밤중에 베들레헴 지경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리는 역할로 목자들을 예비하셨고 그들의 영의 눈과 영의 귀를 열어 천사를 보고 천사의 말을 들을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달려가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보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에 정통하고 메시아의 예언에 대하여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에게 천사를 보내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배움이나 학식이 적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메시아 탄생을 알렸을 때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청결한 목자들에게 주의 사자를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놀라운 권능을 보여주며 생명의 말씀을 전하여도 마음을 닫고 의심하며 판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며 응답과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심령의 가난한 자들, 곧 마음 문을 열고 사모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하나님을 만나며 축복 받아갑니다. 이런 성도들은 가르침받은 진리대로 순종하니 마음이 청결해짐으로 하나님의 사역에도 동참하며 귀 쓰임받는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메시아 탄생에 대해 많은 말씀을 예언하였습니다. 메시아의 출생 장소에 대하여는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예언하였고 동정녀가 잉태하여 메시아를 낳을 것에 대하여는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예언하였습니다. 이러한 동정녀 수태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 누구를 예비하셨나요? 바로 동정녀 마리아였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하고 결혼식을 기다리던 마리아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장 가브리엘이 찾아왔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부터 33절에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은 하였지만 아직 동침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잉태한다는 이 말씀은 선뜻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지요. 그러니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자, 이에 천사는 누가복음 1장 35절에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라고 성령으로 잉태할 것을 설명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말씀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입니다. 율법으로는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도록 말씀하고 있으니 처녀인데 잉태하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육적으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자, 그러나 마리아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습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며 순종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마리아의 마음에 악이 없고 성결하여 비진리에 속한 육신의 생각이 없기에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음이 청결하고 악이 없기에 육신의 생각을 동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 순종하는 여인이었기에 구세주를 잉태하는 합당한 그릇으로 마리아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셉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여 예수님의 계보에 이름을 기록하였을까요? 마태복음 1장 18절 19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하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을 꿈꾸며 혼인을 기다리던 요셉에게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을까요? 만약 요셉이 의롭지 못하고 선하지 않았다면 당장에 마리아를 찾아가 분노를 쏟아내고 율법을 거론하여 사람들이 마리아를 돌로 쳐서 죽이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마리아를 지키기 위해 이러한 사실을 드러내지 않았고 가만히 정혼을 끊고자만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온 인류를 대표하여 아기 예수께 경배드릴 사람들로 선택된 사람들 또한 귀 쓰임받은 이들이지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서 선택하지 않으셨고 멀리 동방의 박사들을 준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것이 맞지만 결코 유대인만의 메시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 인류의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온 인류를 대표해 메시아로 탄생하신 예수께 경배할 만한 사람을 특별히 예비하셨고 친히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1절 2절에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별을 통해 동방의 박사들에게 유대인의 왕이 탄생할 것을 미리 알려주셨고 동방에서부터 유대 땅까지 별을 이동시키시며 그들을 친히 인도하셨습니다. 율법을 받은 유대인이 아니지만 그만큼 성결한 마음을 가졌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메시아 탄생을 알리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학식 있는 사람들로 별자리에 대한 지식도 많았을 것이고 나름 각자 박사로서 경험도 풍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들은 사람의 지식과 경험에 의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별을 보고 크게 기뻐하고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역사를 믿고 그대로 받아들일 만큼 그들의 마음이 선하고 청결하였던 것을 의미하지요. 그런 동방의 박사들은 온 인류를 대표하여 메시아 탄생을 축하하는 자리에 꼭 맞는 선물을 정확하게 주관받아 준비하였습니다. 바로 황금과 유향과 몰약 이 세 가지 예물을 드려 왕의 나심을 축하하며 경배하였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과 동방의 박사들 말고도 선지자 중에 메시아 탄생을 알아본 이들이 있는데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안나 선지자, 메시아 탄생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성전에서 살았던 모습, 이러한 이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도 단번에 알아보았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기억하여 기도하였던 이들이 이런 큰 복을 받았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처럼 누구든지 자기를 깨끗게 하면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는 그릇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알아보시고 귀히 쓰십니다. 오늘 메시아 탄생을 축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메시아를 예비했던 자들처럼 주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기 위해 성결하고 깨끗한 그릇을 이루겠다는 뜨거운 마음이 불타야 합니다. 이러한 귀한 소원을 마음에 새기시고 더 힘차게 달려가시는 참으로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